안녕하세요. 논리와 종합적 사고 십일 주차 프로타고라스 삼백사십이 에이 사행부터 삼백사십오 디 구행 사이의 얘기를 가지고 어, 수업을 진행합니다. 자, 이 앞부분에 보면 이제 삼백사십이 비 이행 이하에서 보면 소크라테스가 그 스파르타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어, 그 스파르타가 이제 아테네와 적성국이잖아요. 서로 전쟁을 했던 사이인데 그 스파르타 칭송을 하는 것 같은 이야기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스파르타에는 소피스트들이 많다. 여기서 소피스트들은 그 궤변을 떨치는 지금 프로타고라스를 소크라테스 비판하고 있는데 그런 의미의 소피스트라기보다는 전통적인 의미에서 지혜로운 자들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래서 스파르타에는 소피스트들이 많다라는 얘기를 스파르타가 스스로 부인하면서 자기들이 우리나라에는 소피스트가 없다, 뭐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그것이 마치 프로타고라스가 앞에서 삼백십육 씨 육 이하에서 소피스트들이 자기가 소피스트라는 걸 숨기고 소피스트 기술을 갖고 있던 걸 숨기고 다른 기술로 위장을 한다라는 얘기를 했었잖아요. 근데 나는 그러지 않고 내가 소피스트인 걸 스스로 밝힌다, 뭐 이런 얘기 했잖아요. 그래서 마치 그 소피스트들이 그런 것처럼 스파르타도 자기네들이 지혜로운 사람들이 많다는 걸 숨긴다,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. 그 이 두 가지 얘기를 왜 플라톤이 연결했을까? 그래서 독자에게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서 또는 독자에게 어떤 반응을 끌어내고 싶어서 이 둘을 연결지었을까? 앞뒤 맥락을 좀 따져보면서 토론을 해보시라는 의미에서 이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삼백사십오 디 오행에서 이 오행 사이를 보시면 어, 뒤로 좀 넘어가야 되는군요. 어, 어, 소크라테스가 이제 억지 해석을 해서 진실로 좋은 사람이 되기는 어렵다라는 해석을 이제 부정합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를 어, 시모니데스의 그 이전의 시 해석의 논의들 있잖아요. 그 논의와 연관지어서 좀 설명을 해보라는 거고요. 그러니까 이건 텍스트를 좀 깊이 있게 읽어보라는 주문이에요. 어, 그 다음에 어, 세 번째는 좀 별도의 이 전체적인 얘기에 깔려있는 어떤 생각인 건데, 그래서 앞에 이제 사전 강의도 그걸 준비한 겁니다. 우리가 좋은 사람이기 위해서, 여긴 뭐 행복하기 위해서라고 해도 좋은데, 여기 이제 프로타고라스 맥락에서는 좋은 사람이 되긴 어렵다라는 얘기를 하고, 왜냐하면 인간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이제 변수에 시달리기 때문에 좋은 사람으로 남아있기가 어렵다라는 뜻으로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운도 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지 그 얘기를 한번 여러분들이 스스로 나눠보라는 주문입니다. 여기 삼백사십오 디 구행은 좀 표기가 좀 잘못됐고요. 어, 여기 이 부분까지 읽어야겠죠. 삼백사십오 이 오행까지는 읽어야겠죠. 네. 자, 또 좋은 토론 기대하겠습니다.